무대 뒤 조용한 대기실. 촬영을 앞둔 배우 류승룡은 잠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립니다. 고생했다. 애썼다. 그래도 잘 버텼다. 안녕하세요. 어느 보통날의 기록입니다. 오늘은 극한 직업의 주인공 류승룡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그가 최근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들려준 이야기는 단순히 영화 극한 직업의 성공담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을 지탱해온 진짜 마음, 진짜 여정에 대한 이야기였죠. 류승룡은 이제는 잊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 속엔 단순한 추억 이상의 것이 담겨 있었어요. 극한 직업 촬영장은 그에게 가족 같은 동료들과 함께 웃고 울고 버텨낸 시간들이었고 그 시간은 그를 한 단계 더 성장시켰습니다. 그는 이렇게 회상하죠. 배우들과의 끈끈한 관계가 정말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우리가 영화를 보며 크게 웃었던 그 장면들 뒤에는 배우 각자가 겪던 힘든 시기, 그리고 서로를 끌어올리던 따뜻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류승룡에게 배우란 단순한 직업이 아닙니다. 그는 말합니다. 좋은 음악, 좋은 여행이 나에게 배움이 되더라. 특히 자주 찾았던 제주. 그곳에서 그는 사람들의 시선을 내려놓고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그리고 가슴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길이 가장 길다. 이 말에는 그의 깊은 성찰이 묻어납니다. 그는 하루하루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 배우로서 성장하고 있었던 것이죠. 류승룡은 솔직하게 말합니다. 버티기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다고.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한 순간들, 포기하고 싶어지는 날들. 그런 시간들을 지나온 지금 그는 그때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고 합니다. 고생했다. 애썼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힘든 시간들이 끝나고 나면 항상 다시 빛이 보이더라. 이 말은 그의 인생이 증명한 진실이었습니다. 어둠을 지나면 다시 밝아지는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라는 것을. 류승룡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가장 강하게 떠오르는 단어는 끈기와 인내입니다. 그는 실패를 겁내지 않습니다. 실패를 경험, 그리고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조용히 말하는 듯 합니다. 힘든 순간을 외면하지 말아요. 그 속에 여러분의 다음이 숨어 있어요. 류승룡의 삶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자신을 다독이며 버티고 성장해온 시간의 합이었습니다. 그가 연기하는 모습이 뇌리에 오래 남는 이유는 그 안에 삶의 깊이가 담겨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힘들었다면 그의 말처럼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생했다. 오늘도 잘 버텼다. 그리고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하루도 분명 빛날 거예요.